아니, 대표님, 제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요?
아, 그럼요.
어떤 면에서 잘하고 있는 겁니까?
뭐 지금 제가 돈을 벌고 있는 것만 봐도 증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이번 주가 3주 차예요?
아, 4주. 그때 이제, 예, 딱 한 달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달 정도 된 거네. 한 달 됐고.
예, 4주.
그 1기 교육생들 이제 독립해가지고 자유롭게 이제 날아다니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그 보니까는 좀 어때요? 근데 이미 하긴 뭐 그분들은 뭐 5주차 때 벌써 이제 사라졌으니까 다.
아니, 이미 그걸 알고 <laughs> 와 있는 상태여가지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딱히 뭐 교육기간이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닌데 이제 1기 교육생 대표님들 보니까 평균 5주차 때부터는 이제 오전 오후 일정이 다 잡혀서 제 현장을 이제 보고 싶어도 저렇게 이제 못 보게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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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마 대표님이 내일 혼자 <laughs> 오더를
그쵸, 내일은 혼자 <laughs> 내일 무슨 일 하신다고 하셨죠?
아, 내일 이제 문짝 싱크대에 있는 문짝 전체 교체하고 주방 통후드.
네네. 네네. 통후드 문짝 교체.
예, 예, 맞습니다. 예.
아.
내일 제작 들어가서 아마 다음 주 목요일쯤 설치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최근에 했던 오다 중에서 제일 인상적인 게 뭐예요?
최근에 했던 오다 중에서 제가 한 2, 3주차 때 대표님 따라다니면서 이제 바닥 샌딩이란 걸 한번 배웠었거든요.
예, 예.
예. 그 포스팅 하자마자 2주차 때 연락 와서 이제 대표님이랑 같이 실직하지 않았습니까?
그쵸. 제가 실습 같이 가드렸죠.
강서구에 있는, 예, 예.
예, 예. 오토플렉스?
예, 맞습니다.
예, 예.
강서 오토플렉스. 예. 갔는데 제가 처음 오더를 308만 원짜리를 했거든요.
아, 308만 원. 그렇죠. 예.
예, 예, 지금도 닭살이 돋는데. <laughs> 아니, 이게 진짜 완전 신세계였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그리고 이제 저 소식하게 말씀드리는데, 그때 오더 칠 때 대표님께서 같이 가주시지 않았습니까? 저 혼자 했으면, <laughs> 아, 만세를 부르고, 이제 대표님이 오신 순간부터 이제 든든한 지원군이 있어서 이럴 때는 어떻게 일을 헤쳐나가면 되는지 하나하나 다 알려주시니까 완전, 예, 예,
그러니까 대표님도 이제 처음에 질문 사항이 이제 교육기간이 이제 어떻게 되냐라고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예, 예,
저는 바보 아닌 이상 두 달 안에 이제 바빠질 테니 제 현장을 못 오게 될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쵸. 맞습니다. 예, 예,
근데 1기 교육생들이 5주에서 6주 넘어갈란 찰나에 그때부터 이제 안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제가 지금 대표님이랑 거진 그래도 한 달 정도?
예. 네네.
예. 그래도 대전에 거의 가지 못하고 대표님이랑 오더를 많이 쳤는데, 일기 교육생분들을 한두 번 본 것 같습니다.
한두 번 보셨다.
아, 예.
1기 교생 대표님들을 한두 번 보셨다.
예. 예. 그 말 자체가 이미 오전, 오후를 다 오더를 치고 있다는 일이 증명이 돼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아이템이 사실상 많아야 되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렇게 해서도 이제 제 거를 다 보지 않으셔도 저렇게 오다를 치는 거 보면은 이제 대표님도 확신이 드시겠잖아요.
예. 아, 그럼요.
네.
예.
아이템이 뭐 제가 갖고 있는 거에 비해서 제가 갖고 있는 거에서 얼마 보지도 않았는데 저렇게 오더를 많이 치고 다니는 거면 대표님 나중에 교육사업 하셔야 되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저처럼 아이템이 많아야 된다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일 기본적인 건 뭐 싱크대 상판 갈라진 거 뭐 이런 거는 그냥 눈 감고도 해야 되는 거고,
예, 예. 음.
저같이 이제 좀 여러 가지 좀 많이 좀 발을 많이 들여놓고 그렇게 하고, 또 이제 뭐 당연한 결과이지만은 스파르타식 마케팅, 그 다음에 스파르타식 교육, 즉 공구 잡고 우리가 바로바로 현장에서 일하잖아요.
맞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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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그게 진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예. 아, 맞습니다.
진짜로. 예.
예.
저의 교육 방식이, 왜냐면 저도 1월달에 이제 교육업을 시작했지만 그 1기 교육생들 보고 또 대표님들 보면은 이제 데이터가 확립이 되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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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1기 교육생 중에서 이제 한 명의 낙오자도 없잖아요, 지금.
맞아요.
네네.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오면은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예.
이제 제 현장 오셔가지고 일일 체험하시는 분들이 아 진짜 이거 뭐 5주차 때 바로 독립하는 거 맞냐.
예. 예. 예.
저는 확신은 드릴 수 없지만 지금 데이터상으로는 100% 다 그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확실하게 5주차 때, 그 5주차 때 5주, 두 달 안에 다 이렇게 바빠지게 되고, 데이터상으로는 현재 1기 교육생들은 5주차 때 다 바빠지고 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예. 예.
네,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 또 얘기하지만은 이제 교육사업도 무조건 하셔야 돼요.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고 교육사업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열심히 대표님 가지고 계신 아이템을 흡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
흡수 다 하시고 대표님도 이제 나가서
예. 예.
저랑 이제 공존과 상생을 해야 돼요. 좋은 거 있으면은 저한테도 이제 보여주시고, 저 또한 뭐 교육기관이 어디 따로 있는 건 아니니까.
예. 그럼요. 예. 음.
예.
저는 그게 가장 좋았던 게 제가 아마 저번 주말 때쯤 이제 대표님한테 카톡을 남겼던 것 같습니다. 그냥 제가 한 6개월 차, 7개월 차 돼도 대표님께서 맛있는 아이템을 하고 계시면 그때 가서 <laughs> 아이템 하나 섭취하러 가도 되겠습니까? <laughs> 그냥 제가 속물처럼 이렇게 얘기했지만 대표님께서 오십시오.
예.
제가 언제 오지 말란 적 있습니까? 이렇게 딱 이렇게 농담했던 그 부분인데 정말 음성 지원되는 줄 알았습니다. 오십시오 그 세 마디가. <laughs> 예, 예,
아, 예, 대단하십니다. 벌써 이제 오다도 이제 확 5주차 때부터는 이제 다음 주부터는 확실하게 문의가 많이 올 거고, 그때는 이제 좀 <clears throat> 긴장하셔야 돼요, 바짝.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예.
아, 잘 먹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예. 예.
어찌됐든 뭐 저 보고 제가 뭐라고, 예, 오셔가지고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태까지 잘했는데 또, 예, 대표님.
<laughs> 아, 그럼.
아, 진짜 진심입니다, 진심.
예. 그 대표님은 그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뭐 항상 영상 찍을 때마다 얘기하는 것 같은데 나중에 이청이라는 사람을 생각했을 때 고마운 사람으로 이렇게 기억됐으면 좋겠다.
아, 맞습니다.
정말 진짜 그게 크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진정한 교육자라면
예, 예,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려준다는 생각을 해요.
예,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도 있지만 대표님의 먼 미래까지도 생각해 줄 수 있는 이거를 함께 공유하고, 일단은 뭐 대표님은 첫째 목표가 일단 교육 사업을 하셔야 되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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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다른 사업이야 뭐 추후 일이고.
예.
어찌됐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제가 감사하죠. <laughs>